이번 총 킬당 3,000.
2번 총 킬당 3,000원인데 총 수시로 바꾸기 가능이라고요? 아, 그러니까 총 교체 가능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2번 총만 패긴. 근데 2번 총 바꿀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계속 고정 갈 것 같긴 한데 알겠습니다. 일단은 <laughs> 확인 확인. 두 명이야? 두 명 같은데? 자, 일단 우지 2번으로 놓고. 아, 여기 내렸는데 지금? 큰일 날 뻔했네 이씨. 아, 이게 한 대 좀 맞아가지고 하필 불편한 동거가 시작됐네. 나오기만 해라. 뭐야, 3명이야? 야, 여기 위치 다 알려. 고자질해. <laughs> 여기에요. 여기 사람 하나 있어요. 나 발소리 안 낼 거야. 여기에요. 고자질 메타. 여기 왼쪽 방에 있어요. 얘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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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여기에요. 여기 있어요. 쟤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계단 타고 올라올 거야? 그죠? 그때 잡는 거야. 여기에요. 여기에요. 베린가? <laughs> 나 있는지도 모르는데 어떡하지? 여기에, 여기란 말이에요. 잠깐만, 어차피 한 명 죽은 거 아니야? 죽여 그냥. <laughs> 죽여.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이제 라스트 하나잖아, 그죠? 라스트 하나? 오케이? 오케이, 한 명이고. 이거지. 이동.
아, 이래서 어떡하지? 이거 존버인데 너무? 너무 존버임. 이쪽으로 피해준다면? 아, 저 존버 어떡하냐 진짜 피곤하네. 아, 소리. 일로 이동했네? 카트! 뮤턴트를 2번으로 쓸까? 아, 뭔가 근데 좀 약간 뇌가 고장나는 미션 같지? <laughs> 아, 살짝 약간 머리가 아픈데? 뭔가 총 고르다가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? 잠깐 연습 좀 할까? 이렇게 달리고 있다가 갑자기 앞에 적이 나타났네. 2번 탕탕탕탕탕. 오케이. 리허설 끝. 좋았어. 앞에 사람 발견. 카트. 이거죠. 뭐야, 연막이 하나였어? 잠깐만, 열쇠? 아, 우지는 살려둘까? 우지 살려두자. <laughs> 피했어. 응. 투 메시지. 안 맞을 거야, 너한테. 타타타타타타타임. 타이 타타임. 잠시만요, 선생님. 아, 잠깐만, 야, 이거 6배열 좀 부담스러운데? 아, 이거 6배가 좀 부담스럽네, 이거. 잠시만요. 하트. 2번으로 잡았다, 그죠? 2번으로? 비밀의 창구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, 그죠? 도착.
오! 나이스! 하, 이게 무슨 일이야. 그로자도 있네? 그로자 일단 써야지. 잠깐만, 잠깐만. 우지, 아, 이거 우지 버려, 우지 버려. 우지 버리고. 뮤턴트를 좀 챙겨놓을까? 아니야, M24 써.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자, 비상호출 타고 갑시다. 설마 누가 쏘는 거 아니겠지? 설마. 여기 있는 거 진짜 말도 안 된다. 이거 어디로 가야 될까, 여러분들? 여기 아니면은 이거 옥상? 이거 둘 중에 하나 가야겠는데 뭔가? 아니면 돌산 엔딩 나도 좋고 뭐든 간에 아무거나. 갑시다, 갑시다. 돌산 엔딩 나오면 좋긴 한데. 잠깐만, 저기 굴뚝도 있네. 여기 창고에. 이거 굴뚝을 가야 되나? <laughs> 아, 참 행복한 고민이다. 굴뚝이 아니라 급수탑인가? 급수탑. 다음 서클 일단 볼게요. 이거 급수탑 가야겠는데 여러분들 일단은? 서클이 지금 급수탑 서클이다. 한 가자. 아, 가자 가자. 저 창고에 사람 있음. 아이고. 잠깐만, 강 나오는 거 아니냐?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. 예, 죽은 것 같고요. 안 죽었나요? 다행이네요. 와. <laughs> 와, 조마조마했다 진짜. 삼뚝이라 살았다 진짜 이건. 다음 서클 주냐? 아, 다음 서클 한번 줘라. 한 번만 주세요 제발. 에헤, 옌병. 옌병 하는구나 진짜로. 아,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설마? 여기도 걸치네? 아, 잠깐만, 머리 아플라 그래. 잠깐만. 아, 그냥 해. 그냥 그대로 해. <laughs> 아, 지금 머리 아플라 그래요 지금. 자꾸 2번 2번 1번 자꾸 바꾸니까 내가 지금 뭔 총을 들었나 기억이 안 나 지금. 갑자기 뇌가 고장날 것 같아. 하던 대로 해 그냥.
오호, 곤란한데? 그걸 드시면 곤란한데? 이쪽으로 오면 더 곤란한데? 야씨, 예병 조졌다 씨. <laughs> 타임 개조졌다 여러분들. 야, 이게 안 맞는다. 와, 이거 안 맞는 거 개오바지. 가자! 야, 제발 제발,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 잠시만요. 아, 너무 아파요. 잠시만요 형님들. 아, 너무 아파요. 미친. 아, 살려주세요. 어디죠? 와, 일단 저쪽에 하나네? 오케이. 바위 쪽에 하나. 아씨, 하필 삼뚝이야 근데. 아우, 정말 정말 그지 같구만. 2번으로 바꿔 그러자. <laughs> 나 드링크 하나도 없네. 미쳤네. 커트. 한 대. 자, 그러자로 다시 바꾸고. 예? <laughs> 예? 아, 이걸 먹네. 와, 이 개고생해서 먹었네. 야, 치킨. <laughs> 나이스. 와, 힘들었다. 아, 너무 쫄렸네.
나이스. 막판 치킨 치치 안전자산이 아니었네요. 키키우. 막치킨 치치치. 다음엔 더 고장나주세요. 3치킨 축하 축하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까 급수탑 누가 쏜 건지 그거 먼저 확인해봐야지. 아, 얘가 쐈나 보다. 와, 너무 잘 보였다. 피가 또 심지어 좀 깎여 있었는데? 어떻게 살았죠? 피가 깎여 있는데? 와. <laughs> 예. 아, 이거는 제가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M24라서. 이거 카구팔이었으면 저 죽었거든요, 무조건. 근데 M24라서 딜이 덜 들어갔네. 예, 원래 저 M24가 약하거든요? 카구팔이었으면 무조건 죽었어, 그냥. 이래서 살았구나. 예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아까 제가 2kill 연달아서 했던 장면도 좀 보겠습니다. 어? 야, 잠깐만. 어? 얘가 아까 걔네? 나 쐈던 사람인데? <laughs> 뭐야? 아, 요놈 복수했다, 요놈. 얘 뭐지? 얘 왜 위에 확인 안 하죠? 아까 나 쏴놓고? 그새 까먹었나? 아, 있는 거 안 해. 알고 있구나. <laughs> 예. 자, 여기서 연막 치고 계속 지금 이제 신경 쓰죠? 신경이 쓰인다 이제. <laughs> 아, 속이 다 시원하네 아주 그냥. 예. 이게 상대가 이 연막 안에 있어가지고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서 너무 잘 보였어요 아까. 그죠? 여기서 너무 잘 보였었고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1대1 상황 보겠습니다. 마지막 1대1 상황. 상대가 자리가 안 좋았던 것 같은데? 아, 상대가 자리가 안 좋네. 아, 안 걸치네. 어쩔 수 없었구나. 아, 여기서 한 대 맞고. <laughs> 네, 요렇게 경박사를 했군요. 그죠? 자, 아무튼 정말 뭔가 이상했던 급수탑 존버. <laughs> 예, 아무튼 마지막엔 대성공적이다. 개꿀.